유튜브에 함께하는 누구나 영어 성경 이만우엘 영어 성경 암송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이시간에 제가 여러분과 함께 영어 성경 구절 일주일에 한 구절씩을 암송을 하는데요. 저처럼 혼자 암송하기 힘드신 분, 또 발음 연습이 필요하신 분, 영어 학습을 하시고자 하는 분 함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총 다섯 단계에 걸쳐서. 암송을 하는데요, 쉽게 암송을 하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자 내용을 함께 볼 건데요. 지금부터 제가 영어로 읽는 부분은 여러분께서 무조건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Being lazy will make you poor, but hard work will make you rich. Proverbs 10:4. 네. 자, 스텝 2 함께 볼까요? 자, 영어 문장에는 주어와 동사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여기서 주어 동사 한번 찾아볼까요? 네. being, will make. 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to be 동사 원형에다가 ing가 붙은 동명사네요, 여기는. 그래서, 어, lazy 한 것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work. Will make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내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Being lazy 자 lazy 하면은 게으르면은 Will make you 당신을 Poor 가난하게 만들어요. But hard work 그러나 부지런히 일을 하면은 Will make you 당신을 Rich 부하게 만듭니다. 자 여기서 Make somebody poor Make somebody rich 그러면은 누군가를 어 가난하게 만들고 누군가를 부하게 만들다 그런 뜻인데요. become poor, become rich 그러면은 점점 가난하게 되고 점점 rich하게 된다. 약간의 의미가 차이가 있습니다. 또 be poor, be rich. 그래서 어, you are rich 그러면은 당신은 부자예요. 다 이런 뜻이고 어, look rich. look poor 그러면 you look poor, you look rich 그러면 어, 당신 부자처럼 보여요 당신 부티나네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은 step 3 발음 연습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zy 자 여기서 l 발음 혀 끝이 위에 천장에 살짝 닿습니다 lazy 또 z 발음 lazy가 아니라 입을 크게 옆으로 벌려서 lazy work 입술이 약간 동그래지네요. work 자 길게 뽑아서 work 그렇죠? poor 자 가끔 pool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poor 살짝 발음을 터뜨려주세요. poor hard 자, R 해서 길게 멀리 높이 발음 하시면 되겠습니다. Hard, hard, rich. 입술 모양 또동그래지네요 Rich, rich가 아니라 rich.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자, step f o r 이렇게 가로 느끼는 주어와 동사를 생각하시면서 암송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소원이 게으른 자는 게으른 사람은 영어성경 "being lazy" (당신을 가난하게 만듭니다) 영어성경 "will make you poor" 자, 그러나 부지런히 일을 하면은 영어성경 "but hard work" (당신을 rich하게 만들어요) 영어성경 "will make you rich" (proverbs 10) 4 o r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 Step 5. 함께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step 5. 함께 외우는 시간입니다. If you're lazy. 영어 성경. Being lazy. It will make you poor. 영어 성경. Will make you poor. But if you work hard. 영어 성경. But hard work. It will make you rich. 영어 성경. Will make you rich. Proverbs chapter 10 verse 4. 그냥 10-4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문장이 약간 길어졌는데요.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If you're lazy, it will make you poor. 영어성경. Being lazy will make you poor. But if you work hard, it will make you rich. 영어성경. But hard work will make you rich. Proverbs 10-4. 네, 아주 잘 따라오고 계시죠? 자, 그러면은 이번에 아, 똑같은 문장인데 조금 빨리 아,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If you're lazy, it will make you poor. 자이 영어 성경. Being lazy will make you poor. But if you work hard, it will make you rich. 자이 영어 성경. But hard work will make you rich. Proverbs 10:4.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 영어 성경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eing lazy will make you poor. But hard work will make you rich. Proverbs 10.4 어떠셨나요 여러분 어, 영어 별거 아니었네 그런 생각 들으시죠 자 다음은 파이널 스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번째 주어가 뭐였죠 음, being 그쵸 그렇죠? being lazy lazy한 상태로 있는 것을 lazy 하면은 자그 다음에 어, 주어는 hard work 그렇죠 열심히 일을 하면은, 열심히 일하는 것. 자, being lazy, hard work. 자, 함께 암송해 보도록 할까요? 영어 성경, being lazy will make you poor, but hard work will make you rich. Proverbs 10, 4. 네, 여러분 아주 수고 많으셨고요. 어, 오늘 암송하신 거, 이렇게 바로 받아 적으시기 바랍니다. 함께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et's all work hard and let's not be lazy so that you will become rich. Have a hard working week. I'll see you again next time. Bye!